이런 귀여운 봉투에 담아주셨는데 우선 이 키링이 너무 가지고 싶었는데 이거 B급이라고 해서 천오백 원에 싸게 팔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가져왔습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요거는 떡메모지들. 실 스티커는 요렇게 두 개. 제가 또 음식 스티커 엄청 좋아하는데 너무 귀엽게 그려놓으셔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집게를 하나 샀는데 제 미도리 노트에 사용하면 예쁠 것 같아서 이거 귀엽죠? 아이고, 귀여워서 샀고 이거는 서비스로 넣어주신 스티커들입니다. 히히클럽에서는 요 칼선 스티커 두 장 샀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사니까 이거 달력도 주셔가지고 이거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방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김윤수 작가님 부스에서 산 건데 이 스티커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거 근데 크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표지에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. 그리고 요거는 명함과 덤 스티커들입니다. 그림체가 너무 취향이어서 샀습니다. 너무 예뻐요. 마음에 들어요. 유보라 작가님 부스에서 산 물품들인데요. 뜯어볼게요. 대기를 꽤 오래 했거든요. 다른 부스는 번호표를 나눠주는 식으로 하시던데 유보라님 부스는 줄 서야 해가지고 오래 기다렸지만 후회는 전혀 없습니다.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샀는데 일단 아, 이 오리지널 스티커들 종류 고르기 되게 힘들었거든요. 정말 추리고 추려서 샀어요. 제가 원래 이런 인물 스티커 진짜 한 번도 관심 있게 본 적이 없는데 최근 들어서 인물 스티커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충동 구매를 해버렸습니다. 원래 여기에 크리스마스 스티커를 사려고 간 거였는데 딴 것만 실컷 사서 왔어요. 이거는 금박이 있는 스티커인데 너무 예쁘죠?
리무버블 조각 스티커입니다. 어디다 붙일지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. 이거는 띠부띠부실인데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랜덤으로 세 조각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한번 뜯어볼게요. 이렇게 세 가지 띠부띠부실이 나왔어요. <laughs> 귀엽다. 이거는 다이컷 마테인데 제가 마테는 거의 안 사다시피 하는데 이 마테 너무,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. 아, 다꾸 때도 마테 안 쓰는데. 이거 다이컷 마테 한번 써볼게요. 우와. 아, 괜찮아. 미도리 노트에다 붙여볼게요. 이거 다이컷이라서 뜯을 때 좀 조심을 해야겠어요. 진짜 마테는 확실히 흰 종이에 붙였을 때 이 색깔과 그림이 선명해지면서 진짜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조심조심. 아, 이거 뜯기 너무 어렵다. 헉! 아니 아니 아니야. 아니 아니야. 아니 괜찮아요. 어, 괜찮습니다. 아, 너무 예뻐. 어떡해. 아, 이거 솔직히 가격이 꽤 나가는데 그냥 홀린 듯이 산 거였거든요. 여러분 보이십니까? 너무 예뻐요 진짜. 이거는 진짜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림이 구경을 하다가 이번에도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 마스킹 테이프거든요. 이것도 아까 노트에 함께 붙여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가위가 없어요. 터프하게 손으로. 아, 예쁘다. 와, 이거는 진짜 이렇게 붙여놓으면 무슨 스티커 같아가지고 그냥 판 스티커 있죠? 그런 용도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. 패턴도 엄청 길어요. 어, 너무 예쁘다. 예쁘죠?
마스킹 테이프는 값이 나가긴 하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진짜 엄청난 소비를 하고 온 부스가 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예뻐서 이분 부스 보고, 유리 작가님 부스인데 제가 서일페를 여러 번 다니면서 느낀 점이, 아, 엽서는 진짜 쓸데가 없다. 그래서 이번에 엽서를 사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고 갔는데 실패했어요. 유리님 부스에서. 이렇게랑 방에 붙일 포스터 샀어요. 에이쓰리 사이즈. 어, 진짜 예쁘죠 이거? 제 방 벽이 파란색이어서 이거 붙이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. 뭐 샀는지 좀 볼게요. 아, 제가 이 부스를 두 번을 갔거든요. 한 번 갔는데 자꾸 아른거려가지고 두 번째로 가니까 알아보시더라고요, 저를. 작가님이 진짜 너무 친절하세요. 아, 사지 않기로 다짐했던 엽서 이렇게 다섯 장이나 사버렸습니다. 진짜 이 색감이랑 캐릭터가 너무 예뻐서 아, 진짜 엽서 어디다 쓰냐? 칼선 스티커 또 한 장 샀어요. 모조지로 된 거. 이거는 메모지 세트인데 귀엽죠? 이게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 이거는 스티커 사진입니다. 에? 나 이거 샀었네? 아, <laughs> 정신이 없어서 뭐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이거는 조각 스티커를 샀어요. 이쁘죠, 이거? 아, 하나 더 살 걸 그랬나? 한 세트씩? 이쁘죠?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런 일 차 캐릭터 굿즈에 돈을 쓰게 만드는 그 능력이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얘네는 스티커 하나 B급인데 왜 B급인진 모르겠어요. 그리고 알고 싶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 갔을 때 폴라로이드 세트 사려다가 말았거든요. 근데 이미 샀었네. 다행이다. 두 개 생겼다. 헉! 귀여워. 여러분, 사길 잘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. 이렇게 다섯 장 들어있어요.
이거는 키링인데 그거예요. 그 랜덤. 보니까 다 예뻐가지고 딱히 뭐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건 없었거든요. 헉? 왠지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이게? 헉? 당장 다이어리에 달아야겠어요. 헐, 귀여워. 이렇게 샀어요. 생각보다 많이 없네. 그리고 도미월드님 부스. 이거 아마 제가 맨 처음 이거 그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대기 가장 처음으로 여기를 가서 번호표를 받아왔거든요. 이번에도 파란색 벽에 잘 어울릴 것 같은 포스터를 샀는데 와, 너무 만족. 안 샀으면 어쩔 뻔했지? 아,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. 그다음에 스티커. 칼선 스티커 두 개랑 잘라서 쓰는 스티커 두, 두 장. 그다음에 조각 스티커 샀어요. 오, 폴라로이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냥 이걸로 퉁쳤습니다. 예쁘네요. 생각보다 많이 안 샀네. 뭔가 많다고 하면 많은데 금액을 생각하면 그렇게 많지도 않은 것 같은 떼샷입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 저 방구조 입시 끝나고 조금 바꿨는데 끝나면 한번 소개 영상을 찍을까 해요. 진열대도 바꿨어요. 여러분, 영상을 이대로 끝내기가 좀 아쉬워서 오늘 사온 스티커들로 제가 꾸미다 말았던 요 미도리 노트 표지를 꾸며보려고 합니다. 케이크랑 우유 같이 먹으면서 할 거예요. 오늘 크리스마스거든요. 그리고 요즘 한참 보고 있는 은혼 틀어놓고 꾸며보도록 할게요.
완성했습니다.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렸어요. 뒷장까지 하느라. 키링도 이번에 산 걸로 달아줬어요. 아, 그리고 이 미도리 노트 커버에 원래 키링 다는 구멍이 없는데 펀치로 뚫고 아일렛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줘서 키링 다는 구멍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